네, 우리 칩스앤미디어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고요. 자, 우리 칩스앤미디어가 지금 마이너스 8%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아무래도 이제 이 삼성전자 이 자율주행 대신에 로봇 연구에 조금은 더 집중하겠다. 자, 이제 그런 기사가 나오면서 지금 현재 전반적인 종목군들 로봇주를 제외하고는 조금 더 조정이 깊어지고 있는 그런 장세다. 자, 이렇게 조정이 깊어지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살펴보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우리가 어떤 가격 대응 전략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지금 이제 주가가 조금 많이 빠지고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주가가 조금 빠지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가 과연 어떤 부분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살펴봐야 되느냐, 그 부분에 대한 리스크 관리 보고서 제가 별도로 조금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관련된 내용들 같이 한번 살펴본다면요. 우선적으로 이 산업군들, 이 산업 전망과 잠정적인 매출 추이, 지금 현재 칩스앤미디어가 뭐 올바르게 매출은 잘 내고 있는 회사인지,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산업 전망은 어떻게 흘러갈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들 제가 조금 체크를 해봤고요. 자, 그리고 6월 달에 별도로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와 이슈 두 가지를 또 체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매물대 집중 구간대를 조금 분석을 해서 우리가 목표가를 설정하는 방법과 지금 현재 낙폭 과대 구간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조금 더 크게 나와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시점에 대한 구체적인 가격 전략까지 제가 모두 조금 내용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이 관련된 내용들을 제가 모두 비용 받는 부분 없이 무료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010-5765-2186, 자, 010-5765-2186 번호로 칩스앤미디어, 자, 이렇게 종목명을 저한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이 체크해가지고 이 관련된 자료집들 스마트폰에서도 바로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대응 전략 꼭 세워보시라는 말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자, 지금 현재 이 칩스앤미디어의 조금 중요한 구간대는 어디였냐? 바로 전일 고가 라인이었던 22,700원대 라인이 가장 중요한 구간이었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상승 추세를 만들고 추세가 꺾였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추세가 완벽하게 꺾이는 시점이 어디인지를 보기 위해서는 이 초반에 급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이 저항대, 자, 이 자리가 지지가 나와주면은 추가적으로 이런 박스권 장세가 이어지는 것이고요. 만약에 이탈이 나온다. 자, 그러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더 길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현재로서는 칩스앤미디어가 이 중요한 지지선을 이탈을 해버렸기 때문에 오늘 조금 투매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좀 많이 밀렸다. 일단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낙폭과대 구간 이후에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이런 타점들을 한번 꼼꼼하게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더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오늘 영상에서 제가 전부 다 설명을 드리기에는 조금 제한적일 것 같고, 앞으로 이렇게 꾸준하게 제가 관련된 내용들에 대한 이슈들과 이런 구체적인 가격 전략에 대한 내용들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우선적으로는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에 있는 내용들을 꼭 한번 먼저 참고해 보시고 난 이후에 앞으로 올라오는 영상들에 대한 내용들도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다. 일단 이렇게 내용을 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010-5765-2186 칩스앤미디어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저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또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떠한 종목군들을 접근을 하면 좋을지, 자, 그런 고민들이 조금 많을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특별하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엄청나게 지금 현재 저평가되어 있는 한 종목 한 종목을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딱 2분 정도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